그루야, 소풍 갈까?
네.
제주 공룡랜드. 그루 여기 몇 번 와요? 한 열 번 왔나? 오늘 열 번째예요? 짠! 짠! 짠!
<laughs>
우리가 제일 자주 오는 데지. 그루야, 우와. 우와, 이거 무슨 사우루스?
우와.
저기 가볼까요?
디플로도쿠스야, 디플로도쿠스.
디플로도쿠스. 좋아하는 디플로도쿠스지? 맞아요, 디플로도쿠스예요. 다음은 또 뭐가 있나? 꼬리! 우와, 꼬리에 꼬리. 꼬리.
디플로도쿠스는 꼬리가 가장 긴 공룡이야. 우와. 우와. 그루야, 엄청 큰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신기하다. 저기 저기 가보자. 아, 우와, 그래, 저거 봐. 브라키오사우루스 봐봐. 숨어갖고 나무 먹고 있어요. 디플로도쿠스에 디플로도쿠스가 숨어서 나무 먹고 있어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와, 여기 숨어서 나무 먹고 있어. 이거 봐봐. 나무 속에 들어가서 나무 먹고 있어. 그루야, 이 친구는 누구예요? 어? 누구예요? 이거 뭐야? 해봐. 이거 뭐야? 디플로도쿠스 해봐. 아, 이거 잘한다. 이제 내려가자. 악어. 악어. 악어 여기 없어요. 공룡이 악어 아니고. 우와. 그래, 우리 폭포도 나오네. 겨울에 왔을 때는 폭포 물 안 내려왔는데. 여름에 오니까 폭포도 오지. 폭포 내리네. 우와. 어? 어두컴컴하네. 여기 진짜 공룡이 살아있는 공룡이 있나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우와.
와,
바닥에 공룡 발자국이 있네.
공룡 발자국이야.
공룡 발자국이 있어.
가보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안아줄게. 아빠 안고 가자. 어, 무서워, 무서워. 가보자.
<laughs> 가보자.
아빠 안으니까 안고 가보자. 어?
와.
프시타코사우루스예요. 프시타코사우루스. 무서워요.
와.
가보자, 가보자. 엄마는 예쁘게 찍으세요. 어, 무서워, 무서워. 오쿵 무서워.
우와, 공룡이가 움직인다. 그루야.
공룡이가 움직이고 있네. 엄마 프로토케라톱스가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
프로토케라톱스가 움직이나 봐.
무서워요, 엄마. 어, 이거 뭐예요? 그래, 형석이래, 형석. 아빠 친구 김형석이에요, 김형석.
우와.
와, 들어가자.
우와.
어, 그래야. 일로 와봐. 그래, 이거 먹이세요. 이거 샀어요. 계산되네. 아빠 오천 원짜리밖에 없어. 어, 갖고 가.
아. 아 해줘. 아.
엄마 나도
우와.
뿅뿅.
그래, 아빠한테 당근 또 주세요 할까? 그리고 맘마 주자, 염소들. 어. 그리고 또 주고 싶어? 아빠, 그루 당근 주세요 하자.
아빠 이거 사왔다.
그래, 주세요 해야지.
이거 천 원이에요, 천 원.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아빠가 줄게. 우와. 짠. 그루가 줘봐요. 염소 하나 먹어라.
염소.
그래. 그래, 여기 하얀 염소는 안 줘? 하얀 염소도 하나 줘야지. 얘도 하나 줘. 아이, 착하다. 옆에 있는 애도 하나 주고.
아, 맛있다. 네, 맛있다.
얘 주세요, 얘.
냠냠냠냠냠냠.
얘, 얘. 그렇지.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 잘했다. 하나씩 줬지.
냠냠.
토끼들은 배부르대. 토끼는 배불러.
어, 토끼 배부르대.
그래, 우리 여기 있는 애도 줄까? 어, 얘도 한번 줘볼까? 어, 이거 먹어라. 그래.
먹, 먹고, 이거 먹고 해줘. 냠냠냠냠. 어, 그래.
엄마 가까이서 찍어봐요. 잘 먹네. 그래.
냠냠냠냠.
아빠가 한번 줘볼까? 그래, 아빠랑 빼빼로 게임 할까?
그래, 빠빠가 좁은데. 아예 하지 마.
아, 안 돼요. 어디가?
그루가 좁은데.
봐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laughs>
자, 떠줘.
염소 냠냠냠냠.
여기 아기 양도 아가 아가.
아기, 아기 염소 주자. 아기 염소.
아가 줘, 아가.
아가. 아가 막 밀린다. 아가 줘, 그루야. 구가, 그루가 아카니 좋아. 아카. 아, 빠빠 염소야. 빠빠 염소.
아빠가 줄게.
수염 났네. 턱에 수염 났네.
어. 토끼야 이거 먹어 이제.
먹어.
우와, 어? 까만 토끼가 뺏어갔어. 하얀 토끼 주세요.
하얀 토끼 주자.
하얀 토끼.
하얀 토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래. 그래, 이거 반반 잘라갖고 얘들 둘 다 주자. 그루가 줘봐. 먼저 한 명 주고.
그루가 줘.
아이고, 다시 한 번.
아요, 다시. 토끼야 먹어 해.
어, 여기 못 먹으네.
어.
여기 있다. 어, 제가 뺏어갔어.
<laughs>
너 먹어.
냠냠 먹어 해.
와.
맛있게 먹어 해.
그래, 여기 앵무새 사파리는 문 닫았대.
그래.
앵무새 사파리는 문을 닫았으니까 우리 토끼만 보고 내려가자.
그래, 멋진 공룡 있다.
티라노하고 브라키오사우루스 있다. 어디가?
그래, 티라노가 엄청 이빨 날카로워.
티라노가
그래, 티라노, 티라노 손 만져보자, 그루야.
엄청 날카로워.
티라노 손 만져보자.
티라노 손 만져봐. 악수해, 티라노. 아니야? 어디가?
그루야, 스피노사우루스가, 아, 바리오닉스가 공룡 잡아먹고 있어.
그래, 바리오닉스가 디플로도쿠스 잡아먹고 있대. 디플로도쿠스 볼까? 와, 눈이 우선 사람 눈이야. 엄마 일로 와봐요. 눈이 좀 짜쳐요. 눈이 사람 눈이에요.
어머. <laughs>
디플로도쿠스가 사람 눈으로 하고 있어.
그래요.
분리인가?
엄청 무섭다.
와, 그래. 디플로도쿠스 발가락이 네 개 있어요. 네 개. 다음은 저기 가보자. 이건 뭐예요? 이것도 디플로도쿠스예요.
디플로도쿠스야, 안녕해.
자,
안녕하세요. 예, 배꼽 인사해, 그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그루야, 이거 봐봐. 머리에 뿔 달린 친타고사우루스야.
빨리 가보자.
칭다오사우루스야. 어, 아빠가 옛날에 이거 그루한테 설명해줄 때 이름을 몰라갖고 산다라박사우루스라 그랬어.
<laughs>
산다라박처럼 여기 김밥 같은 거 머리에 달고 있어요. 옆에는 누구 있어? 어, 얘는 누구야? 꼬리에 망치가 달려있는 안킬로사우루스네. 꼬리가 망치예요. 이걸로 꼬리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갖고 공룡들 때리고 다녔대.
아야아야 하게 해지? 그루도 해봐. 그루 어떻게 해?
와, 그래 여기 캐릭터 봐봐. 캐릭터 잘 그렸다.
양 하지. 그치, 그루야 양 하지. 해봐, 그루도.
뭐예요? 그래야 우리 퀴즈 맞추기 해보자. 엄마 일로 오세요. 그래야 프테라노돈 어딨어요? 맞았어요. 그 다음에 트리케라톱스는? 맞았어.
우와.
그러면 티라노사우루스는? 맞았어요. 그러면 김구루사우루스 어딨어요? 김구루사우루스 여기 있어. 아, 아빠사우루스는? 야, 아빠가 더 작아? 엄마사우루스는? 이거 엄마사우루스야? 맞아요. 엄마사우루스, 김구루사우루스, 아빠사우루스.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 얘도 티라노. 파파야? 파파 아니야.
엄마.
엄마야.
엄마.
얘는? 아빠? 얘는? 얘는?
아가?
나야?
어. <laughs>
킹그루사우루스야. 맞아.
그루 알파카야 안녕 한번 해주자.
알파카예요. 우와.
알파카 아니라 라마야, 라마.
어디다냐? 알파카 아니고 라마네.
알파카 아니고 라마예요.
라마였어. 그래. 아빠 라마. 아이 착하다.
그루도 아이 예뻐 해줄까?
그럼 아이 예뻐 해줄까? 아이 예뻐 해줘.
아이 예뻐.
아이 예쁘다 해줘.
아이 예뻐.
어. <laughs> 아이 예쁘다 해줘.
라마야 안녕.
라마 안녕.
아이 예뻐.
라마 콧방구 봐. 콧바람 낀다. 콧바람. 뭐 먹을 거예요? 뽀로로 먹을 거예요? 뽀로로 먹고 싶어요? 뽀로로 먹고 싶은 사람? 옳지. 아빠 뽀뽀. 우와. 과자 먹을 때만 뽀뽀해주네 우리 아들은. 자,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우와. 자, 모두 빠빠이. 그래, 빠빠이 해봐.
빠빠이.
빠이.
그래 빠빠이 해야지. 그래도 배꼽 인사해.
인사. 그래, 아빠 보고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아빠 보고 수고하셨습니다. 무슨 까까야. 자, 먹고 싶어요?
아이 뽀뽀해야지.
아이.
<laughs>
안녕.
안녕.
구독할까요?
네.